Yeah, we could be dancing all night, waking up for the sunrise. Late 'cause we're losing track of.
짠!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에요.
오늘은 헉, 예쁘다.
보름달밤을 찾아왔어요.
진짜 예쁘다. 뭐야 분위기 무슨 일이야?
밤에 오니까 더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입구가 너무 예쁘게 생겼네요. 이거
헉, 뭐야 너무 귀여워.
귀여워.
오픈.
해리포터 같아.
분위기 진짜 예쁘죠? 이렇게 들어가면 헉, 자리 무슨 일이야? 이렇게 안 보여. 그쪽에서 따르면 오 좋아.
소품들이 너무 귀여워.
저기 옆에 봤어?
내가 <laughs> 그럴 수도 있지.
마스크 뭐야?
시국이 시국인데. 바깥 세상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너무 예뻐.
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소품들이 무슨 마법의 램프 같은 것도 있고 이상한 영어책도 있고 빵 베이커리.
위에도 봐. 엄청 예쁘게 해놨어. 응? 나 저거 빵 저거도 있고. 투어 갔다 올까 우리? 요즘에?
아, 여긴 세 장이야?
위에도 있어.
여기 헤드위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들어가기 너무 작은데?
헤드위그. 이거 사자. 이거 사자. 여기 소품 너무 귀여워. 진짜. 이거 뭐야, 이 애기 옷이야?
진짜 귀엽다. 애기 옷인데? 근데 되게 컨셉을 되게 잘 해놨다, 그치?
너무 잘 꾸몄어.
이거 봐. 명함이야. 보름달밤에 왔어요. 짠. 이렇게 잡았지.
멋있다. 이런데 뭐.
예쁘다. <laughs>
우와.
진짜 예쁘다.
난 이런 거 갖고 싶어. 트릴로니 교수가 나올 것 같지 않아?
CD 넣어줘.
예언이라는 게 있다고.
CD 넣어주라고.
예언이라는 게 있다고. 그런 장르의 마법이 아니라고, 예언은.
그래? 공간이 되게 예쁘게 잘 꾸며져 있어가지고 다 포토스팟이에요. 뒤집어지면 시선 고정. 이쪽 방은 이렇게 돼 있네요. 되게 곳곳에 되게 예쁘게 해놨어요. 너무 예쁘다. 이것도 너무 귀엽다. 해리포터.
저 약간 이런 원해.
이쪽은 이렇게 또 공간이 하나 있네요. 공간이 총 3개. 저희는 메인 자리입니다. 신혼자.
짜잔. 왜 날 버리고 도망갔어? 내가 부끄러웠나요?
아니.
해명할 기회를 줄게. 그렇게 그녀는 해명을 하지 않았어요. 메뉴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감바스도 맛있을 것 같고 스파게티 하나 하자.
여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너무 예쁘잖아.
파스타.
무슨 일이야. 저희가 처음 시킨 거는 토마토 파스타예요.
여기 진짜 멀지만 않으면 자주 오고 싶다.
이런 건 항공샷을 하나 찍어줘야 된다.
예뻐가지고.
됐어. 완벽했어.
정말?
진짜 장난 아니지. 봐봐. 끝내주지?
오, 안 흔들리네? 약간 뮤직뱅크의 손길이 느껴졌어.
그럼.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우와. 오늘 저희가 시킨 거는 이게 뭐지?
하나 더 시킬까? 응?
그럴까?
그냥 일반적인 토마토 스파게티야.
스파게티고, 얘는
감바스 알 마요.
감바스, 얘는
찍어 먹는 빵이죠.
그렇게 해서 3종 세트를 만들었어요. 자기 끝내준다. 뭐뭐 들어있어?
베이컨이 씹혀.
어?
<laughs> 느꼈어?
조용히 해. 나도 같이 하고 싶지 않아? 왜 혼자 해, 그래? 기다려봐.
5초 기다려줄게.
기다려봐. 나 말해.
5, 4, 3, 2, 1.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네?
짠!
근데 이거 못 씹을 것 같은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앞니잖아.
이건 그냥 사진용이야. 사실 이렇게는 나도 먹어.
좋아. 어떻게 이렇게 숨겨놨어?
짠! 다 먹었지롱.
다 먹었지롱.
그리고 우리 뒷자리는 원래 이렇게 생겼었다고요.
저는 치아를 관리해야 돼서 좀 오늘의 점수는요? 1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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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맞아.
먼 것만 빼면 너무 예뻐.
진짜 먼 것만 빼면 다 좋았어. 야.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맛있는 집으로 찾아올게요.
다음에 더 예쁜 곳으로 찾아가자.
맛있는 집으로.
예쁜.
그럼 맛있게 예쁜 곳?